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남의 중앙침례교회라고 하는 최병락 목사가 주일날 설교 예수님 천국이 어떤 곳입니까? 라고 했어요. 예수님 천국이 어딥니까? 네, 정말 좋은 말이겠죠. 천국. 근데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오늘 지금 하도 교회 폐쇄법 갖고 물고 늘어지니까 팩트체크를 하겠다. 크리스천투데이에서 안희환 고병천 목사와 평화나무 교회 폐쇄법 공방 팩트체크 박성재 변호사와 함께해서, 박성재 변호사라는 이분이 지금 통과된 개정된 방역법 그리고 이제 추가로 이제 추가될 이 방역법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지금 한국의 대형교회 목사들은 왜 이 모양입니까? 네? 아니 지금 교회가 작살났고 마지막 교회 숨통을 끊겠다고 지금 방역법 개정을 해가지고 교회 그러니까 담임 목사도 마스크 쓰고 설교해야 되고, 그리고 교회 20명, 그러니까 5,000명 가는 교회, 10,000명 가는 교회, 10만 명짜리 교회 뭐 상관없이 크고 작고 상관없이 무조건 20명만 들어가야 되고, 그 20명 이외 사람들이 함부로 들어갔다, 그러니까 뭐 방역 지침을 어겼다, 뭐 꼬투리 잡을 게 있겠죠. 그 꼬투리 잡으려면 무슨 꼬투리를 못 잡겠습니까? 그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하면은 교회를 폐쇄시킬 수 있다. 예, 폐쇄시킬 수 있대요. 지금 이제 12월 30일부로 이 방역 개정법을 통과된 것 같아서. 그리고 그러면 교회 폐쇄를 했는데 끝까지 저항을 한다. 그럼 뭘 하냐? 가판을 떼버린대요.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줄줄이 기다리고 있는 이 법들이 상상을 초월합니까? 상상을 초월합니다, 여러분. 아니 지금 이런 상황인데, 네? 이런 상황인데, 아니 이런 설교를 하고 계시면 어떡합니까, 목사님이? 네? 한국 개신교가 타겟이 돼서, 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이 공격을 받고 있고 교회가 다 작살이 나고 있는데, 네? 제가 가만히 요즘에 설교를 많이 듣거든요. 구글 그 알고리즘에 의해서 이 목사님들 무슨 생각으로 이따위 설교를 할까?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딱 하나더라고요. 난 괜찮거든.
응? 저기 안희연 목사라던가 고병찬 목사라던가, 저쪽에 있는 그 보수 쪽 목사들이 공격을 당하고 있지. 우리 교회는 괜찮으니까 뭐 그냥 약간 뭐 20명밖에 모이긴 못 모이지만은 어떻게 눈치 봐가면서 하면 나도 괜찮으니까 그냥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한국 개신교가 저 앞에서 총대 메고 싸우는 사람들이 쓰러지면은, 아니 한 줌도 안 된 사람들이죠. 뭐. 그냥 바람불 불 꺼지는 촛불들인데 그 사람들이 쓰러지면은 다음은 어디 것 같습니까? 일제시대 때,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일제시대 때 목사님들이 딱 세 가지 부류를 나눠줬어요. 그 유명한 평양신학교 집어치라고 하십시오. 평양신학교도 똑같았습니다. 신사참배하라면 신사참배했었어요. 목사님들이. 신사참배 거부해가지고 감옥 가서 뒤지를 두들겨 맞고 고문당한 목사님들 극소수고, 아니면 산으로 도망가서 숨죽이면서 산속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울면서 기도하고 숨죽이면서 도망다니던 목사들 딱 세 가지 부류였어요. 지금 이 목사님들, 아니, 한국 대한민국의 공산주의 사회가 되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이분들이 바로 네? 이렇게 지금 한국교회의 성도들이 울부짖고 있고 비탄에 빠져있고 슬픔에 빠져있는데, 네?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이 공산주의, 이 적그리스도의 영이 충만한 이 정부를 향해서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을 선포해야 되는 교회들이, 대형 교회들이, 그것도 리더가 되는 교회들이 힘과 돈과 힘과 능력을 갖고 있는 대형 교회들이 침묵을 한다? 이걸 지금 듣고 계시는 여러분, 진짜 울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시간인 것 같습니다. 진짜 울면서 기도해야 될 시간인 것 같아요. 한국교회에 지금 아주 오랜 시간부터 한국교회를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이 좌파 적그리스도 세력들이 침투를 했었거든요. 신학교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젊은 신학생들은 지금 다 넘어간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세대교체 끝난 목사님들, 젊은 목사님들, 특히 외국에서 공부하고 외국에서 신학대학 졸업했다고 하는 목사들, 박사학위 받았다는 목사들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신학적으로 레인보우예요, 레인보우. 근데 그런 목사들이 그 대형교회라고 하는 이 인적 자원 그리고 물질 자원을 잡고 있는데 정권에 아부를 하고 있잖아요. 정권에 충성을 맹세하고 있잖아요.
응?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분들 눈에는 이게 안 보이나요? 지금? 교회 폐쇄법? 아니, 지금 개정이 됐대잖아요. 12월 30일부로 시행이 되는데, 응? 담임 목사도 여기, 지금 이 목사 지금 여기 온누리교회 여기 청년부 목사, 대학 청년부 담임 목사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 목사도 그렇고, 여기 강남중앙침례교회 최병락 이 사람도 마찬가지고, 이제 마스크 쓰고 해야 돼요. 저 앞에서. 그리고 딱 20명 들어가야 되고, 방송팀까지 다 포함해서 20명 딱 들어가야 되고, 그거 그리고 들어간 사람들 그 교인 명부들, 응? 꼼꼼하게 체크 안 하고, 응? 그리고 방역 지침이 뭔지 정확하게 모호한.